우리 르르땅의 곡괭이가 지금 빨간색에
내구도가 다 달아가지고.
어, 어.
마, 만식 오빠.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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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셉니다.
어,
저만 믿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잠깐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잠깐 이쪽으로.
저도 할래요.
어, 잠깐만요. 자, 이리 어, 오세요. 다 오세요.
와, 여기 진짜 재밌다던데? 여기 진짜 해잘하던데. 기대된다.
바람잡이가 한 분 계시는 것 같은데.
근데 르르땅 같이 할래?
아, 좋습니다.
또 바꾸?
또 받고 르르 돈 없긴 하지만 한번 해보지 뭐. 까면 이득.
자, 이제 제 방송 봐주시면 돼요. 다섯 분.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주르르 혼자 안 맞았어요. 치고 나갑니다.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아, 윤희 일 등, 한예찬 이 등 축하드립니다. 윤희 일 등, 한예찬 이 등.
준야차 윤이 일 등 하고 왔어 보여.
어, 윤희님 얼마 땄어요?
나 이 등 했어. 나 이 등 했어.
꼴찌했어.
아니 그 아니 주르르님 얼마요?
르르땅 돈 다 잃었어 그러면?
르르 돈 다 잃었어. 르르 돈 오백 원 남았어.
얼마 있었는데 오백 원 남은 거예요?
구천오백 원 중에 구천 원 걸었어.
에?
뭐야?
뭐야 이거 윤희 윤희 아니야?
아, 르르님 말투가 이상한데?
돈 벌러 가야 돼.
우리가 그거는 돈 줄게.
르르땅은 윤희한테 일 시키고 천오백 원으로 일 급 준 사람인데 이 돈 줘도 돼?
그거 전부 차니차니 언니니까.
아, 짜니짜니 언니니까 괜찮아?
차니차니 닮아서 귀여우니까.
맞아 맞아, 르르가 짜니짜니 귀엽게 교육시켰어. 응, 응. 이따 봐 윤희.
바이바이.
어떤 컨텐츠 할 말이 없을 때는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뭐 좋아하냐?
아, 개부럽다.
어, 그 엠비티아이가 뭐냐?
어?
둘, 셋 하면은 하나, 둘, 셋 하면은 하나, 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와빌리지 와나나
저희는 와빌리지 김은별입니다.
와, 주르르님 악놀투는 즐겁게 하고 계신가요?
계신가요?
어, 어떤 컨텐츠를 가장 즐겁게 하고 계신가요?
도박하기?
오!
어, 그래도
배스킨라빈스에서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은 무엇인가요?
사랑에 빠진 딸기요.
어, 세상에.
주르르님에게 사랑에 빠져 이건 안 되는 건가요 혹시?
일단 감사합니다.
치, 치, 친하게 지내고 싶습니다.
아, 정 당연하죠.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요.
어, 세상에. 저희 와나나 컴퍼니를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 네.
주르르님 옷 내구성 많이 안 남으셨나요?
어, 좀 달았어요. 왜요?
어, 작가님이 창고에 있는 거 선물해다 주시면.
은별아, 일로 와봐. 저희 와나나 컴퍼니에서 인사를 나누고 대화를 해주신 주르르님께 이걸 드리기로 했습니다.
와, 뭔데요? 오, 와, 이거 주셔도 돼요? 제가 좀 드릴 건 없고 내실 좀 챙기셨어요? 도감 조금 채우셨나요?
그 광물 위주로 좀 채우고 있었습니다.
아, 그러면은 제가 저희 집에 조금 있는데 그거라도 조금 드릴까요?
어우,
여기가 좀 누추하지만 저희 집이랍니다. 일단 이거 하나씩 이거 등록하시고 도감에 이거 다 도감 이거 어부 쪽에 되거든요 이거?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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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필요한 거 있으면 다 말씀하세요. 제가 여기 저기 운영진이랑 친해요.
어, 누구요?
어, 악어랑 또 친해가지고.
아, 진짜요? 우와.
네. 악어가 가끔 나한테 스토리 답장도 해. 잘 지내?
음, 인맥 진짜 넓으시다.
악어 전화해볼까?
아, 오, 우와, 네, 해보세요.
아, 지금 근데 지금 서버 바쁘지 않나? 전화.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 사서함으로.
어, 지금 바쁜가 봐요?
아버님 바쁘신가?
네, 바쁜 것 같, 바쁜 것 같은데.
바, 바쁘신가?
어, 아버님 지금 채팅으로 답장하시는데.
어, 바로 대답하시는. <laughs> 어, 아버님 오셨다.
어, 왔는데, 오셨는데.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악어 잘 지, 지, 잘 지내지?
아, 안녕하세요.
어, 어.
예.
가끔 우리 인스타 스토리로 이렇게 답장하는 사이라고 이렇게 좀 얘기 좀 했지. 그냥. 그 뭐-
아, 그쵸, 그쵸. 답장하는 사이인데 이제 처음 봤어.
아, 바쁘니까 아무래도 그.
지금 세군이
어머, 언니.
어, 어이구, 어이구.
아니 르르님 와나나가 괴롭혔어요?
아니요, 와나나님이 저한테 엄청 잘해주셨는데?
무슨 소리야? 어, 자이야, 너 필요한 거 있어?
아. 나 돈 좀.
어, 저기 카카오페이로 보낼까?
나도
어, 자희님이랑 나나님도 친하신 거예요?
아니, 안 친해요.
아, 예, 뭐 이쪽이랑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놀이공원도 같이 가고 그랬어요.
잘 모르는 분이에요, 제가.
진짜요?
네, 유튜브에도 나와 있어요.
아니, 아니, 잘 모르는 분이어가지고.
어, 왜 그래? 데이트도 했잖아.
말로만 알고.
좋았잖아.
그렇게 말하면 르르님 이거 했잖아! 르르님 앞에서 험한 말 하게 하지 마. 왜 그래?
아유.
아, 근데 와나나님 맞다.
이쁘게 하고 인테리어 이쁘게 해라.
세구가 와나나님 팬인데.
네.
아니 그럼 진짜인 줄 알아요, 르르따. 와나나 이러면.
아니 진짜로.
진짜로 얘기했었는데 세구가.
책상 부수고 난리 났다. 아, 아 맞아. 썸네일하니까 생각났는데 저 썸네일에 나와가지고 주소 댓글 달아놨었거든요.
아, 맞아요. 저 좋아요 누르려고 했었는데 지금 제가 로그인을 안 돼가지고.
어, 저랑 대화를 많이 하셔서 아마 제 썸네일에 주르님 나오실 수도 있어요.
<laughs> 좋아요. 예쁘게 그려주세요. 와나나님이 그려주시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뭐든 근데 야생에 있는 거죠?
맞아. 근데 워든을 잡으실 거예요?
뭐든? 잘 모르겠어요. 저 그냥 일단 뭐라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건실하게 살기 일 일차.
근데 워든을 가는 거는 보통 이제 방어구 인챈트 마무리하러 가는 거긴 한데.
나 인챈트 하나도 안 돼 있는데?
아, 그러면은 한번 곡괭이 같은 건요?
곡괭이는 견자곡 지금 자이님이 준 곡괭이 지금 내구도 한 오분의 일 정도 남아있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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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네.
하셨어요? 제가 수리 좀 해드릴게요.
어, 아니요. 수리 아직 안 했는데 이게
아, 다이아가 좀 많이 들어요.
저 한번 더 보세요. 네, 제가 레벨이 좀 있어가지고.
뭐야? 뭐예요, 근데
아, 그래요?
옵션이 뭔데?
우리가 따라다닌다고.
이거 행운 해, 효율 오에 행운 이라서 행운 삼으로 만들어주면 딱 좋을 것 같거든? 이거 만식님한테
아, 만식님!
아, 와나나 아는 사이세요?
어, 아, 만식 잘 지내?
아, 불러줄까?
아는 사이.
만식님? 아니 뭐 바꾸실 거요?
아까 만식님한테 부탁할 거를 와나나님이 대신 말해주면
아, 그럼 되겠다.
아, 아.
저 진짜 몰라요.
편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답이 없으시네. 아, 저도 똑같이 해볼까요? 만식 오빠?
좋은데요?
<laughs>
연별아, 대신 따라와.
알았어요. 저 아예 모르는데 괜찮아요?
저, 저도 하나도 안 친해요.
지금 오빠라 그래가지고 저 처음 보는데 뭐 안 갑자기.
오빠 안녕?
야, 안녕?
이날만을 기다려왔어. 꽃도 준비.
어, 어.
되게 오랜만이다. 무병장수 함께 하려면 방법이 하나 필요해, 오빠. 인챈트된 곡괭이.
은별님 누구신데?
오빠 벌써 잊은 거야? 오빠!
아니
오빠! 우리 좋았잖아, 오빠.
아니, 동년배 같은데요, 아무리 봐도? 뭐가 필요한데요, 대체?
그 인챈트된 효율로.
그러니까 왜 필요해? 그러니까 왜 필요해? 그러니까 그게 왜 제, 왜 저한테 필요한데요, 이게?
그래서 염치불구하고 이렇게.
아, 오케이. 견자희 차렷.
차렷.
너지?
맞습니다. 우리의 르르땅이
맞습니다, 만식님.
우리의 르르땅의 곡괭이가 지금 빨간색에
내구도가 다 달아가지고 필요한다니까 자이님이 한번 만식님한테 도움을 요청해보는 건 어떨까라고 <laughs> 해가지고.
어, 어. 어.
레벨로 하려니까 삼십 레벨이 필요해가지고.
네.
마, 만식 오빠.
아, 예.
어!
잠깐 이건 나도 질투다!
어!
뭐, 뭐 만들면 된다고요?
저도 오빠라고 불러줘요.
르르님 십 분만 기다려주세요.
잠깐 이렇게 빨리 된다고? 방금 김은별이랑 똥꼬쇼도 뭐가 됐네?
천만 원이요? 현실 돈 아니지? 이백만 원이요?
보지 마.
이백만 원 지르고 있다고?
어? 거짓말이지. 나, 나는 그냥 다, 다, 다 다이아 곡괭이 하나 그냥 바, 바, 받으려고 한 것 뿐인데.
안
괜찮아요. 저희 오빠가 좀 쓸 땐 쓰는 편이라서.
르르땅. 잠깐 벌.
와!
아, 르, 르르 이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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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만식 오빠. 아니, 제가 아마 진짜 한, 한, 한 번도 불러본 적 없는데? 딱 좋은데? 아니, 이거 진짜 써도 돼요?
르르님.
아니, 이건 스킨이에요? 마, 만식 오빠 진짜 이거.
와, 아닙니다.
제가 다음에 마, 만식 오빠 방에 갚으러 갈게요.
아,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어. 뽕말 어때? 뽕말 어때? 뽕말.
잘 됐어.
오, 뭐야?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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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만식님.
네.
저도 뭐 없어요?
뭐 이거 하실래요? 같이? 날개 날개 달고 와서 하시실래요?
아니 이게 남으세요 진짜로?
와, 어, 진짜
와, 짱이다. 와, 뭐야 뭐야 뭐야. 자이님 어디에요?
아, 저 옷장이요.
어, 저도 옷장. <laughs> 아, 같은 옷장이면 들리는구나.
날개. 아, 날개 껴보려고 왔어요.
아. 나도 날개 꼈어요. 언니 무슨 색 꼈어요? 음, 이게 좀 간지나는데? 타락전사 르르땅.
어? 우와!
좀 간지나나요?
간지나요.
또 자연스럽게 언니 텄는데 계속 이렇게 불러도 돼요?
당연하죠. 말도 편하게 그냥 놔도 돼.
아, 지, 진짜요? 아, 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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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우리 집으로 가, 가자, 언니.
좋아.
아, 이제 집으로 가자. 파편을 구워서 이제 같이 지옥 다녀온 사람들한테 나눠주자. 어때요? 건실하고 착한 나. 건실하고 착한 드르땅. 파편 도감 등록 안 하신 분들도 많을 테니까. 그쵸? 뿡님, 제가 함선옥수로 캔.
그 보내주신-
너무 감사해하지 말라고요.
어, 이건 좀 귀한데요?
도감에 이미 등록돼 있긴 하시겠지만 그래도 제 마음 정성?
아니 아까 그 금 좀 녹여가지고 바지 하나 만들려 했거든요.
아, 또 마침 필요하셨네. 너블님.
네.
또 아까 너무 지옥 가주신 거 감사해서 제가 감사의 의미로 저의 마음이 담긴 netherite 파편이에요.
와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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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